촛불 앞에서 간절히 기도 중인 한 남성. 저절로 불이 꺼지며 그의 뒤로 무언가가 나타나는데, 첫 번째 의뢰를 해결하고 얼마 뒤 한빛과 차하는 옥상을 거닐며 일루미나 카드에 대해 이야기를 나눕니다. 그런데 사실 한빛도 일루미나 카드를 한 장 가지고 있었고, 그녀의 카드는 붕괴와 심판이라는 무려 세계의 완전 전도를 예언하는 것이었죠. 정작 한빛은 자신이 어쩌다 이 카드를 습득했는지 기억하지 못했지만요. 센터장은 일루미나 카드는 총 여섯 장으로 칠 년 전 사메지마라는 다크웹 커뮤니티에 처음 소개됐다 설명합니다. 일명 지마라고 불리는 사메지마 유저들의 최종 목표는 세상의 붕괴와 심판이며, 지마들은 그것을 그레이트 리셋이라 칭하고 있었죠. 자신이 왜 그런 엄청난 카드를 가지고 있었는지 심각해진 한빛을 진정시키듯 예언의 시련은 소유자인 당신을 지켜봐야 안다며 일단 평소처럼 두 번째 의뢰를 전달하는 센터장. 한빛의 이번 임무는 무려 유령의 존재를 입증하는 일이었는데요. 의뢰인은 심령 전문 브튜버 송이수로 지난밤 그는 심령 스팟에서 유령을 소환하는 라이브를 진행하다 창문 너머 나타난 머리 긴 여성을 카메라에 담았다죠. 자세한 내막을 듣기 위해 매목동의 매화연립 백사 호로 출동한 천한빛과 재스민. 차에서 에스엔에스로 조사한 바에 의하면 이곳은 귀신 들린 빌라라 알려져 있었습니다. 이수는 한빛을 보자 대뜸 예언카드의 그 여자가 당신이냐 묻는데요. 일루미나 카드를 손에 쥔 이수는 어리둥절해하는 한빛에게 거울을 향해 여자의 이름을 부른 사람은 목숨을 빼앗긴다 고 카드에 적힌 내용을 읊어주었죠. 이수의 일루미나 카드를 본 한빛이 당황하며 무슨 소리냐 묻자 그는 혼잣말이라고 얼버무리며 어제 영상이 조작이 아님을 입증하기 위해 의뢰했다고 본론을 꺼냅니다. 뭐 카드에 대해선 일을 끝내고 들어도 되니 한빛은 일단 작업에 돌입하기로 하죠. 먼저 이웃의 이야기를 들어보기 위해 마당을 서성이던 한 중년 여성에게 말을 거는 한빛. 매화연립 백사 호의 옆집에 사는 우이나 씨는 백사 호에서 죽은 여성에 대해 묻는 한빛에 그녀는 사십 대 여성으로 어느 날 한 남성을 데려와 같이 살기 시작했는데 딱 봐도 변변찮은 남자 같더니 역시나 사달이 났다고 떠올립니다. 작년 백사 호에서 여느 때처럼 고성과 물건 깨지는 소리가 들렸고 남성이 비명을 질러 슬쩍 엿보니 집안이 피바다였다며 즐거운 듯 떠벌리던 우이나는 놀랍게도 피해자의 사진까지 찍어 보관하고 있었죠.
그 사건 이후 매화연립은 심령 스폿으로 유명해졌고요. 어느 정도 배경을 파악한 한빛은 송이수에게 귀신이 찍힌 정황에 대해 자세히 듣기로 하는데요. 이수는 방송을 위해 일부러 백사 호를 임차했고 귀신이 찍힌 거울도 처음부터 이곳에 있던 것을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어젯밤 유령에 불러내는 의식을 한 뒤 거울에 메리라는 이름을 세 번 외쳐 긴 머리의 귀신을 불러낸 것이었죠. 아쉽게도 그가 직접 보진 못했지만 거울을 촬영하고 있어 여성이 카메라에 잡힌 거고요. 본격적으로 유령이 비쳤다던 그 거울을 마주본 한빛은 귀신이 찍힌 위치와 거울의 반사 범위를 확인하곤 현관으로 나가 안경을 끼는데요. 확실히 현관 앞엔 긴 머리에 원피스 차림의 그림자가 방을 들여다보고 있었죠. 그리고 백사 호 안엔 남성 위에 올라타 그를 무언가로 사정없이 내리찍는 여성의 그림자가 투영됐고요. 다만 두 그림자의 선명도가 달라 같은 시간에 일어난 사건은 아니었습니다. 한빛이 그림자를 토대로 비슷한 사진을 찾아 옆집 아주머니에게 그 여성이 긴 머리에 흰 원피스를 입었는지 묻자 이나는 항상 그런 차림새였다고 답하죠. 한빛이 빌라와 주변인 탐문을 마치자 센터장이 전화를 걸어 도시괴담 특정을 시작합니다. 차는 유령이 거울 속에서 등장했고 여성인 점, 그리고 그 귀신을 불러낸 주문이 메리의 이름을 세 번 외치는 것이었다는 점에 미루어 블러디메리 괴담을 이번 현상과 연결하죠. 피투성이로 나타난다는 특징 때문에 블러디메리라 불리는 이 귀신은 타깃을 할퀴어 상처를 남긴다고도 전해지는데요. 덧붙여 차는 할퀸 자국이 남는 자는 사망에까지 이를 수 있다고 전하며 다행히 의뢰 당사자가 저주를 좋아하는 듯하니 이수가 제대로 저주에 걸릴 수 있도록 도우라 하곤 전화를 끊습니다. 센터장의 위험한 지시에 한빛이 곤란해하던 차 마침 오늘 밤에도 녹화할 예정이니 구경하고 가라는 이수. 그러나 사람이 많아서인지 귀신은 보이지 않았고 김희센 한빛과 재스민은 그냥 돌아가기로 하는데 그 순간 수민의 뒤로 긴 머리의 여성이 나타났다가 순식간에 사라집니다.
이튿날 귀신을 본 사람은 한빛뿐만이 아니었는데요. 방송 중엔 눈치채지 못했지만 이수의 뒤로 여성의 그림자가 찍혀 있었고 에스엔에스엔 다시 보기로 발견된 귀신 이야기가 가득했습니다. 그 중엔 작년 매화연립에서 여성이 남성을 죽인 뒤 본인도 목을 찔러 자살했다는 끔찍한 내용도 있었죠. 한빛이 찾아보니 기사 사진 속 여성도 긴 머리인데다 확실히 그 귀신과 닮아 있었는데요. 기사엔 가려졌지만 댓글로 여성의 이름이 이미진이며 살해 동기는 남성의 바람이었다는 것까지 알 수 있었죠. 이미진과 관련된 사건임이 확실해지자 그녀에 대한 정보를 더 수집하기 위해 매화연립 건너 공원으로 나가본 한빛. 입구에서 만난 공원 관리인은 매화연립이라는 건물 이름까지 헷갈려했지만 그곳에 살던 남성이 금발의 여성과 공원을 드나들던 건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남성이 금발의 여성인 마리의 이름을 부르며 시끄럽게 굴었다던 관리인은 사건 전날 우인아가 백사 호의 말다툼을 엿듣다 마리가 누구냐고 묻는 소리를 들었다더라고 알려주었죠. 다음으로 공원을 산책 중이던 햇님이라는 여성은 며칠 전 비가 오던 밤에 매화연립 앞에서 긴 머리에 원피스 차림을 한 여자를 봤다는 목격담을 전해줍니다. 그녀는 이미진 사건도 이미 알고 있었으며 며칠 전 찍었다는 여성의 사진까지 보여주는데요. 해님은 백사 호의 부튜버도 얼른 나가주길 바라며 한빛에게도 빌라 가까이 가진 말라 조언하죠. 그렇게 한동안 조사를 이어가다 너무 지쳐 공원에서 잠깐 졸았던 한빛은 밤이 돼서야 눈을 뜹니다. 야심한 밤 홀로 공원에 남겨진 한빛에 재스민이 이곳까지 태우러 오기로 하는데요. 수민이 올 동안 이미진에 대해 생각하며 어두워진 공원을 거닐던 한빛. 그때 갑자기 수풀에서 튀어나온 붉은 손이 그녀의 발목을 움켜쥐는데요. 기겁한 한빛이 주저앉아버리자 한빛의 비명을 들은 이수가 공원 안쪽에서 다가와 겁에 질린 한빛을 도와줍니다. 그런데 한빛의 발목엔 이미 할킨 자국이 남고 말았죠. 날이 밝고 다시 백사 호에 모인 셋. 저주의 상처가 남아버린 한빛은 절박하게 강령술 말고 퇴마술은 모르냐고 이수에게 애원합니다. 그러자 송이수는 기다렸다는 듯 자신이 퇴마를 시도해볼 테니 오늘 밤 여기서 다시 만나자고 제안하죠. 몇 시간 뒤 의식을 위해 한빛이 백사 호에 돌아오지만 방안을 둘러봐도 이수는 보이지 않았습니다. 한빛이 방 깊숙이 들어와 잠시 거울을 바라보던 때 갑자기 그녀의 뒤에서 나타난 블러디 메리, 붉은 옷을 입은 여인이 점점 한빛에게 다가가던 차 숨어있던 재스민이 드롭킥으로 귀신을 제압합니다. 그러자 가면 밑 송이수의 얼굴이 드러나죠.
그는 사실 라이브를 켠 상태로 자작극을 벌이던 중이었고 공원에서 한빛의 발목을 잡은 손도 이수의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주작질이 그대로 방송에 나가버린 부튜버는 절망하며 한빛과 재스민을 쫓아내죠. 다음날 다행히도 한빛의 상처는 아무 일 없이 아물었고 에스엔에스엔 이수를 조롱하는 글이 도배되었습니다. 그런데 한 온라인 저널에서 송이수의 영상 속 한빛의 뒤로 또다시 긴 머리의 여성이 찍힌 것을 발견했는데요. 그러자 유저들은 다시 이미진에 대해 떠들기 시작했고 그녀가 자신의 불륜 상대인 회사 상사를 죽인 거라거나 바람을 피운 파트너를 죽였다는 둥 서로 다른 정보를 주장하기 시작합니다. 게다가 송이수의 자작극으로 확정짓기엔 재스민 뒤에 나타났던 귀신은 송이수일 수가 없었죠. 그때 한빛의 눈에 들어온 이미진 아버지의 인터뷰 기사. 재스민이 이미진의 아버지에게 연락할 방법을 찾을 동안 한빛은 다시 이수에게 돌아가 어디까지가 조작이었는지 추궁하는데요. 송이수는 어젯밤 일과 발목을 잡은 건 나지만 첫 번째 라이브와 재스민 뒤의 여성은 모르는 일이라 토로합니다. 뭘 해도 다시 나타나지 않는 유령에 억울해진 이수가 메리의 이름을 세 번 부르짖자 불현듯 거울에 스치는 긴 머리의 여성. 이번에도 혼자 귀신을 보지 못한 이수는 악에 받쳐 한빛을 내보내고 마침 이미진의 아버지와 연락이 닿은 수민이 그의 집으로 한빛을 안내하죠. 딸의 귀신이 출몰하고 있다는 말에 그 빌라로 가면 자신도 딸을 만날 수 있는지 묻는 미진의 아버지 이두남. 용서받지 못할 짓을 저질렀대도 그는 여전히 딸을 그리워했습니다. 두남은 딸이 워낙 명랑하고 밝았던지라 사회생활도 잘할 줄 알았지만 많이 힘들어했다고 떠올립니다. 슬퍼 보이는 두남의 한빛은 상대가 망나니였다며 어설프게 달래보는데 그러자 살해당한 남성은 미진이 걱정돼 집에 찾아갔을 것이라 두둔하는 두남. 한빛은 딸을 두고 다른 여자와 바람까지 난 남성을 옹호하는 아버지에 혼란스러워하는데요. 어딘가 대화가 어긋나 있음을 느낀 한빛이 처음부터 설명해달라 청하자 두남은 미진이 광고회사에 취직했지만 직장 내 갑질이 심한 부서로 발령받는 바람에 입사 몇 달 만에 우울증에 걸려 집 밖으로 나가지 못하게 되었다고 말을 시작합니다. 그런 미진을 걱정한 갑질을 하지 않았던 다른 직장 상사가 그녀의 집으로 찾아갔고 정신이 온전치 않았던 미진이 상사가 직장 복귀를 강요하러 왔다고 착각해 가위로 찔러버렸다죠. 그 후 그녀 역시 죄책감에 스스로 목을 찔러 생을 마감한 것이었습니다. 그간 조사한 내용과 이야기가 너무 다르자 미진의 집 주소를 다시 체크하는 한빛.
혹 놓친 부분이 있을지 두남의 집을 살피던 그녀는 미진의 사진을 발견하는데, 사진 속 미진은 쇼컷에 청바지와 티셔츠를 즐겨 입는 매화연립의 유령과는 전혀 다른 모습이었습니다. 이를 본 센터장은 전화를 걸어 해체를 시작하는데요. 뜬금없이 옥사라라는 사람을 조사하라며 재스민을 보내곤 바로 해체에 돌입하는 차하. 먼저 유령의 특징을 묻는 센터장에 한빛은 직접 목격한 긴 머리에 원피스를 입은 여인이라 답하는데요. 그러자 차하는 빌라에 나온다는 유령 소문과 이웃의 증언, 기사에서 본 사진까지 모든 정보가 긴 머리의 여성을 향하고 있음을 되짚습니다. 하지만 현실의 미진은 헤어스타일부터 살해 대상, 범행 도구, 동기까지 모든 면에서 다른 사람이었죠. 그렇다면 어쩌다 두 사건이 하나로 꼬여버렸는지 떠올려보라는 차하의 지시에 차분히 복귀하던 한빛은 두남이 일러준 미진의 주소가 미세하게 달랐다는 점을 캐치해 빌라 이름과 동네가 비슷해 혼선이 생겼음을 알아챕니다. 이미진이 살았던 집은 매화동 매목연립, 그리고 긴 머리의 유령이 출현하는 이수의 방은 매목동 매화연립이었던 것. 이제 해체를 위해 아이오프너를 발동하려는 순간 옥사라를 조사하던 재스민이 연락해옵니다. 신호가 약해 끊기긴 해도 수민이 하는 말은 매화연립 동반자살 사건의 사망자는 한 명뿐이었다는 내용이었죠. 다시 말해 매화연립과 매목연립 둘 다 우연히 살인과 자살 사건이 일어났는데 이미진의 매목연립에선 둘 다 사망했지만 매화연립에선 한 명이 자살하고 한 명은 살아남았다는 이야기였습니다. 그러자 이제 확실해졌다는 듯 블러디 메리의 정체를 묻는 차하에 한빛 역시 긴 머리의 귀신이 살아있는 인간이었다는 사실을 알아챕니다.
알고 보니 센터장이 조사해보란 옥사라가 바로 매화연립 백사 호의 이전 세입자였으며 동반자살로 알려진 매화연립 사건은 살인사건이었던 것. 자극적인 사건에 흥분한 네티즌들이 두 빌라의 이름을 혼동하는 바람에 한빛과 재스민도 잘못된 길로 조사를 이어온 것이었습니다. 무엇보다 유령의 정체가 옥사라라면 송이수까지 위험한 상황이었죠. 그 시각 백사 호 앞에 나타난 해님. 마리와 불륜에 빠진 파트너를 살해한 그녀의 본명이 바로 옥사라였습니다. 유령 차림까지 해가며 그녀가 계속 백사 호에 접근한 이유는 방 안에 있던 거울을 없애기 위해서였죠. 같은 시각 주작방송으로 나락에 빠졌음에도 여전히 백사 호에 미련이 남은 송이수는 거울이라도 방송에 내보내 시청자 수를 되돌려 보려는데 그 순간 마리를 되뇌는 피투성이의 여인이 칼을 쥔 채 그의 앞에 나타납니다. 그럼에도 이수는 자신이 진짜로 블러디메리를 소환했다며 기뻐하다가 옥사나의 손에 들린 칼을 보곤 뭔가 잘못됐음을 깨닫죠. 이내 거울을 없애야 한다며 이수를 향해 돌진하는 옥사나. 사나의 칼날이 이수의 배에 닿기 직전 타이밍 좋게 도착한 재스민이 가짜 귀신에게 flying knee kick을 꽂아 넣습니다. 우여곡절 끝에 블러디 메리의 정체를 밝혔지만 아직 의문이 많이 남은 한빛. 이에 차하는 친절하게 자신의 추리를 설명합니다. 옥사나가 거울에 집착한 건 바람난 남성을 죽인 흉기가 거울 파편이었기 때문이며 살인 후 깨끗이 닦아 파편을 다시 거울에 잘 꽂아뒀을 것이라 설명합니다. 그런 뒤 옥사나는 사망한 남성의 손에 쉬카를 쥐고 자신의 목엔 피를 묻혀 마치 남성이 동반자살을 기도하다 실패한 것처럼 꾸몄죠. 진짜 흉기를 찾지 못한 경찰은 옥사나에게 속아 그녀를 돌려보냈고요. 하지만 기사나 에스엔에스에는 동반자살 사건으로, 다시 말해 옥사나 역시 죽었다고 퍼졌고, 옥사나가 자신의 범죄 증거를 챙기기도 전 매화연립은 심령 스폿으로 화제가 되고 말았습니다. 그러던 차 매화연립과 비슷한 이름의 매목연립에서 이미진 사건이 발생하자 사나는 유령 행세를 하는 동시에 해님이라는 가명을 사용하며 일부러 이미진과 옥사나가 혼동되게 만들었죠. 자신의 죽음을 더 깊이 숨기고 송이수를 내쫓은 뒤 몰래 증거를 인멸하기 위해서.
그런데 옥사나가 유령이 아님을 알게 된 이수는 오히려 실망한 채 자신의 일루미나 카드를 한빛에게 줘버렸고, 그렇게 거울에서 엄습하는 죽음 카드는 차하에게 전달됩니다. 단 두 건밖에 안 됐음에도 타인의 정보를 유출하거나 날조를 즐기는 에스엔에스 속 사람들의 모습에 조금은 씁쓸해하는 한빛. 그러자 빈차하는 처음엔 자극적인 소문에 모두가 달려들지만 관심은 금방 사라진다며 소문 자체가 악이 아닌 그것을 다루는 인간이 문제라고 지적합니다. 그리고 그런 세계이기에 그레이트 리셋이 필요한지도 모른다고. 그 시각 어느 폐건물에선 복면을 쓴 누군가가 노트북에서 사메지마 사건이라는 폴더를 삭제하며 그레이트 리셋이라 적힌 카운트다운을 시작하죠. 한편 두남의 집에선 귀신의 모습으로라도 나를 보고 싶다던 두남이 홀로 블러디 메리 의식을 해보다